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5번 매참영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방금 전에 선생님이 이전날에 매참영 수업을 찍고 왔는데 생각보다 40분 정도로 시간이 너무 많이 나와서 당황했습니다. 최대는 30분, 보통은 20분, 적게는 10분 정도로 강의를 찍는 것이 선생님의 목표니까요. 오늘 하는 것도 최대한 시간에 맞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5번에 먼저 답의 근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아, 그 전에 접속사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Namely 있고, furthermore 있고, 그 외 on the contrary까지 보이네요. 그 다음에 Kant's view. 아, 그럼 칸트에 대한 생각이 나왔고, 거기에 뭔가 반대가 있었나? 아닐 수도 있지만요. 반대가 있었고, 그거를 뭐 namely, furthermore이라는 표현을 써서 요약을 해줬나? 이렇게 상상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도 아마 답을 풀어봤죠? 답의 근거를 어떻게 찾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Kant's view에서 geometrical shape가 너무 완벽해서 too to죠. 뭐뭐 할 수 없다. induce 유발할 수가 없다. aesthetic experience 아, 미적인 경험을 너무 완벽해서 유발할 수가 없대요. 근데 대조적으로 forms or phenomena 어떤 형태나 현상인데요. Geometrical shape가 아닌 어느 정도의 immeasurability, immeasurability는 측정할 수 없는 거죠. 어느 정도 측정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do not appear constrained 제한되지도 않았던 이러한 형태나 모양이 induce a sublime aesthetic experience 궁극적인 심미적 경험을 가져올 수 있답니다. 그래서 보니까 칸트의 생각에서는 geometrical shape는 미적인 경험을 가져올 수가 없다고 했어요. 이와 대조적으로 이런 immeasurability, 측정할 수 없는 것, 즉 불특정한 거, 그리고 제한이 없는 이러한 현상들은 오히려 미적인 경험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답니다. 둘 다 induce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induce. 그럼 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그리고 뭐 namely나 furthermore 나왔으니까 뒤에 있는 건 똑같은 내용에 대한 반복일 겁니다. 물론 해석하는 게 좋겠지만 지금은 답의 근거만 찾고 있으니까요. 1번은 다양성? 갑자기 무슨 다양성? 미적인 경험의 다양성. 불특정한 게 좀 정해지지 않은 게 미적인 경험을 불러온다는 게 핵심이었지. 다양성 나온 적이 없고요. 타고난 아름다움? 기하학? 기하학은 미적인 걸 불러일으키지 못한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불완전한 컨셉. 아, 불완전. 현대 미학에서 불완전한 컨셉? 아무런 상관이 없네요. Natural inclination. 그냥 타고난 끌림이래요.
미적인 precision, 완벽함이랑 정확성입니다. precision. 엥? 뭔 타고난 그림이 있다고 그랬지? 아무 상관없죠. Aesthetic pleasure. 심미적인 기쁨인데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온 심미적인 기쁨, 심미적인 경험. 답은 5번밖에 될 게 없네요. 즉, 소재는 미적인 경험이었고 이 미적인 경험으로부터 이 미적인 경험을 끌어낸다. 이게 의도가 되겠습니다. 어떤 소재의 의도를 찾아서 그럼 무엇이 미적인 경험을 끌어낸지 보니까 immeasurability, 정해지지 않은 것이 끌어낸다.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정답의 근거는 정확하게 받고 그럼 한번 해석을 들어보겠습니다. 좀 쉽게 지우는 방법이 있을 텐데. 먼저 해석을 들어가기 전에 조금 주의해야 될 걸 볼게요. 자, 지금 끈 대시 대시 있죠? 대시 대시는 선생님이 추가 설명에 불과하다고 했죠? 그런데 지금 대시 바로 다음에 뭐가 나와 있나요? thus라는 연결사가 나와 있죠? 이때 나온 연결사는 즉 대시를 추가 설명해 주기 위해서, 대시의 의미를 보다 자연스럽게 해주기 위해서 넣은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둘 다 뜻도 똑같죠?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래서 둘 다 뜻이 똑같잖아. 즉 대시를 조금 더 명확하게 설명해 주려고 나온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앞에 있는 것에 대한 추가 설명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one 있죠. one은 선생님이 늘 말했습니다. 이 one은 일반 사람들 또는 사물을 대신할 수 있는 부정대명사라고. 즉, 한번 봅시다. 사람 대신하는 부정대명사. 즉, 그냥 일반 사람이다. people입니다. 그냥 일반 사람. 그 다음에 또 be defined as 있죠. 이건 as까지 포함해서 즉 말하자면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됩니다. 이건 그냥 외워두세요. Be defined as. 그냥 이거 나오면 정말 자주 나오거든요. 말하자면 이렇게 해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단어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심지어 여기서는 강조까지 돼 있네요. Precision. 정확성이죠. 이거는 은근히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Precision, 정확성. Precise는 정확한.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는 특별히 지적할 게 없네요. 그러면 이 전체 문장은 전반적으로 같이 해석을 하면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Kant's view, 칸트의 view에서는, 칸트의 시야에서는요, geometrical shapes are too perfect. Too to 나왔죠? 기하학적인 모양은 너무 완벽해서 induce가 끌어내다, 유발하다, cause랑 같은 뜻이죠. 기하학적인 모양은 너무 완벽해서 미학적인 경험을 끌어낼 수가 없답니다. 그 다음에 insofar as는 뜻을 잘 모를 것 같은데 뭐뭐 하는 한이라는 뜻이고 외워둬야 됩니다. 원래 so far as 자체가 뭐뭐 하는 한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underlying concept or idea, 그러니까 underlying은 기저에 이런 뜻이죠. 기저에 깔린, 그들이 기저에 깔린 컨셉이나 아이디어에 동의를 하는 한. 근데 그 아이디어가 뭐냐? Possessing, 정확성을 소비하는 거래. 근데 이 정확성을 소유하는 게 뭐냐? 아, 고대 그리스인들이 추구했고 그 다음에 celebrate, 이제 좀 기념했던, 고대 그리스인들이 어쨌든 추구했던 정확성을 소유하는 그러한 기저에 걸린 개념이나 아이디어에 그것들이 동의하는 한에는 geometrical shapes, 이 기하학적인 모양은요, can be grasped, 잡힐 수는 있어. 그래, 손에 잡힐 수 있어. 그 모양이 정확하게 있잖아요. 손에 잡힐 수 있는데 그들은 give rise to는 발생하다죠. 다 알 것 같은데 일단 해봅니다. 그들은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가 없답니다. 어? 했던 말 또 하고 있네요. 심미적인 경험, 어떤 감동을 줄 수 없다. 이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없다. 쉽게 말해서 paraphrasing이 된 거죠. No. Paraphrasing 되고 있고요. Most important, 더욱 중요하게는 they do not move the imagination to free and new mental length. 더 중요하게, 와, 중요한 게 나왔네요. 더 중요하게는 그들은 move to가 나왔네. Move. Move를 움직이다라는 뜻이죠. 근데 뭐뭐 어디로? 상상을 움직여서 상상을 자유롭고 새로운 정신적 영역으로 움직일 수조차 없답니다. 아, 그러니까 이 기하학적인 정확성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물론 이렇게 손에 잡힐 수는 있지만 뭔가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도 없고 상상력을 더 넓은 고차원 영역으로 가져다 줄 수 없다고 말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 아주 중요한 거 있죠. They. 이거 하면 항상 명확하게 해석하라 그랬죠. They는 사람이나 사물인지 그 둘 중에 뭔지부터 봐야 되는데 사람은 이응, 사물은 미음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그것들이 기저의 개념에 동의하는 한, 기저의 개념과 일치하는 한, 근데 그 기저의 개념은 어쨌든 정확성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기저의 개념과 그것들이 일치를 하는 한, 그럼 이 그것들은 앞에 있는 geometrical shape이 되겠네요. 일치하는 한, 이까지가, 여기부터 이까지가 부사절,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한 번 더 깔끔하게 해보면요. 이 기하학적인 모양이 무조건 그리스인들이 추구했던 정확성을 소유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 개념, 그 근본에 깔린 그러한 개념과 개념에 동의를 하는, 즉 일치를 하는 한 기하학적인 모양은 어쨌든 잡힐 수는 있는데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더 상상력을 더 고차원적으로 하게는 못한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빨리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 이건 네모죠? 칸트가 말하기를요. 기하학은 심미적도 안 되고 정확성을 강조하는 한 감정도 안 되고 상상도 잘 안 된답니다. 끝. 근데 특히 상상이 안 되는 것, 이걸 중요하다고 봤죠. 그 다음에 뭔가 뒷 내용으로 이어지겠네요. 아, on the contrary 바로 여기 나왔네. 대조적으로 형태와 현상. 근데 그 형태와 현상은 that부터 여기까지, that부터 여기까지가 or를 사이에 두고 형태와 현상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해주고 있죠. 1번, 2번 적겠습니다. 그래서 대조적으로 어떤 형태? 먼저 1번 possess degree of immeasurability. 그러니까 측정 불가능성, 일종의 어느 정도의 측정 불가능성을 소유하고 있는 그러한 현상, 즉 측정이 안 되는 현상. 그리고 appear는 뭐뭐처럼 보이다죠. 그래서 제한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그러한 현상. 한마디로 제한이 없다, 측정이 안 되는 그런 좀 불특정한 그런 현상이요. 이까지가 주어죠. 그 다음에 stimulate가 동사입니다. stimulate, 자극을 한답니다. 인간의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대요. 아, 기하학은 상상력을 자극하지 못했는데 불특정한 건 상상력을 자극하네. 그리고 이 상상력이라는 건 또 그러므로 한번 추가 설명하고 있죠. 이 상상력이 뭐냐? Their ability to induce a sublime aesthetic experience. 아, 심미적인 궁극의 심미적인 경험을 끌어내는 게 상상력이랍니다. 그쵸? 아까 기하학은 심미적도 안 되고 상상도 안 되고 감정도 안 되고, 근데 이제 불특정한 건 상상을 끌어내고 심미적인 경험을 끌어낸다네요.
Associated with, 아, 이것도 꼭 알아둬야 되는 단어입니다. 이건 나중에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관련해서. 자, experience immeasurable object. 자, 측정 불가능한 그런 물체와 관련된 기쁨. 측정이 안 되는 그 물체와 어떤 대상과 관련된 기쁨. 와, 근데 여기 또 대시 대시 있네. 측정 불가능한 물체라는 건 정의 불가능하고 형태가 없는 그런 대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러한 기쁨, 이거 앞에 나왔던 거, 어쨌든 측정 안 되는 거, 그걸 또 이렇게 말하네요. 그래서 경험과 관련된 기쁨이 있대요. 그 기쁨은 be defined. 말하자면 즐기는 건데 일반 사람 자신의 감정적 그리고 정신적 활동을 즐기는 거랍니다. 아, 그러면 이까지 먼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제 선생님이 한 오늘까지만 정리를 이렇게 옆으로 하고 그 다음부터는 해석만 쭉 할 겁니다. 지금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제약되지 않는, 제약 그리고 측정이 안 되는 그러한 현상이 오히려 상상력을 높여준대요. 그리고 이 현상으로부터 즐거움이 오는데, 이것과 관련된 즐거움, associated 있었죠. 이것으로부터 즐거움이 오는데 그걸 통해서 그 기쁨이 말하자면 한 사람의 감정적, 정신적 활동을, 감정적, 정신적 즐거움을 느끼게 한답니다. 그러면서 또 와, namely, 즉 말하자면 한번 정리해 주네요. 즉 말하자면 the pleasure, 기쁨이라는 거는 구성이 되는데 뭘로? challenged, 아, 도전당하는 거, 즉 불특정한 거죠. 그리고 struggling, 아, 투쟁하는 거, understand, 이해하려고 투쟁하는 거, 불특정한 거네요. 그리고 decode the phenomenon, 현상을 해독하고 이해하려고 투쟁하는 그러한 걸로 구성이 돼 있답니다. 근데 뭘, 어떤 현상? Present to view. 보려고, present는 존재하는 이죠. 보려고 존재하는 그러한 현상을 해독하고 이해하려고 투쟁하고 이제 어쨌든 도전하는 그런 걸로 기쁨이 구성된다. 아, 그럼 기쁨이라는 것은, 즐거움이라는 것은 또 한편으로 말하자면 불가해. 그러니까 불가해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불가해에 대한 이해 시도에서 오는 거네요. 이거랑 이거랑 사실은 같다고 보면 되겠네요.
게다가 part of the pleasure, 이 기쁨의 일부는요 오는데 comes from 뭐로부터 오냐? One's comfort zone violated. 한 사람의 안전지대가 violated, 위반이 됐을 때, 침범당했을 때 또 온대요. 즉, 또 immeasurability, 불특정했을 때, 불가해했을 때, 침범당했을 때, 안전존이 침범당했을 때 기쁨이 온다. 즉, 즐거움이라는 것은 감정적, 정신적 활동이며 정신적인 기쁨을 주며 불가에 대한 이해 시도로부터 온다. 이 내용이 끝이네요. 자, 그럼 깔끔하게 정리해보면요. 완벽하게 기하학적인 그 모양들은 심미적 경험을 줄 수 없지만 헤아릴 수 없는 것들, 즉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안전존을 침범하는 이것들은 우리에게 심미적 경험을 주고 즐거움을 준다. 즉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이해하려고 시도하는 그러한 즐거움을 준다. 이게 핵심 내용이었네요. 아, 아까 <laughs> 답을 하면서 답을 안 찾았네. 아까 자, 그럼 사실은 답의 근거는 아까 맨 처음에 찾아놓고 답을 안 찾았네요. 자, 답은 몇 번이냐면 해보면서 하겠습니다. 어, 답 찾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찾았던 것 같네요. 요즘 제 정신이 아닙니다. 정신 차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정신 좀 차리고요. 그래서 대충 어떤 내용인지 이해되죠? 먼저 도입 부분에 칸트는 기하학이 심미적이 될 수가 없고 감정이 될 수가 없고 상상을 불러올 수 없다. 왜? 그건 너무 정확하니까. 그리고 제약되지 않고 측정되지 않는 그런 현상들이 오히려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데 왜냐하면 즐겁거든요. 감정적인 정신적으로 즐거움을 주거든요. 근데 그 방법이 이 불확실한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하면서 그렇다. 이게 끝인 거죠. 자, 그러면 주제문을 찾아볼까? 주제문은 특별한 건 없고, 사실은 뒤쪽에 있는 전반적인 내용이 주제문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대조적으로 다음에 나오는 이 문장을 주제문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주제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문 구조는 의도 논증, 비평대안, 대립, 변증 중에 뭐가 될까요? 지금 대립을 시키고 있죠? 정, 아이고. 이거 하다 시간이 다 가네요.
정, 반, 합. 이 정반을 찾는 게 대립이라고 그랬죠? 먼저 기하는 기쁨을 주는 거에 마이너스다. 근데 여기에 대한 반대가 뭐가 있었죠? 두 개를 대립시켰죠? 측정이 안 된다. 측정 안 되고 제약이 안 되는 거는 플러스자. 즉 이게 이 정에 대한 반이자 일종의 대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립 변증의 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거. 사실은 선생님이 아까 정답을 찾기 위한 논거만 딱 봤어도 두 가지가 on the contrary를 통해서 대조되고 있었죠. 이걸 본 순간 아, 대립 변증 구조가 가능하겠구나 이 생각을 해봤어야 됩니다. 두 가지를 대립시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26번을 가서 우선 26번에 답의 근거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답의 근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였습니다. 간단하게 해석해보면 everywhere in the narrative. Narrative는 이야기란 뜻인데 모르는 사람도 혹시 있을까봐. 이야기의 모든 곳에서. 근데 그 이야기는 the question is present. 아, 질문이 존재하는 모든 곳이네요. 자, 이야기의 모든 곳 그리고 질문이 존재하는 이야기의 모든 곳에서 그 reader, viewer, 읽는 사람과 보는 사람들은 will likely to, be likely to는 너무 잘 알죠. 뭐뭐일 것 같아. 아, 여기 be likely to가 아니라 likely 자체가 아마도 이런 뜻입니다. 아마도 engaged. 몰입해버릴 것 같다. engaged 몰입한이란 뜻이고요. 좀 이따 engaged는 뜻을 한번 정리할 겁니다. 자, 그럼 답 한번 찾아볼까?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 존재한 이야기에서 질문이 존재하는 모든 곳에 독자는 몰입한다는 내용인데 구체적인 인물 묘사 땡, 줄거리를 단순화시키는 것 땡, 그 다음에 상황 객관 땡, 행복이 섞여야 땡, 지속적인 궁금증 유발. 아, 질문이 있었으니까 독자의 몰입을 도와준다. 5번이 답이겠네요. 자, 그러면 전반적인 내용은 쉽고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몇 가지만 이제 같이 하고 넘어가 버리겠습니다. 사실 이 패드를 다루는 게 조금만 익숙해지면 훨씬 시간이 빨라질 것 같은데 말이죠. 이 문장은 선생님 같이 아예 해석을 했고 해석을 해버릴 거고요. Where 그 다음에 여기 otherwise 보이죠? Protagonist, initial, 그다음에 attentive, engaged는 아까 했고, 자, 이 정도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protagonist는 뜻을 선생님이 이건 꼭 알아두라. 딴 걸 못 외워도 이건 꼭 알아두라는 뜻을 적었습니다. 주인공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initial은 자, 여러분 뜻 알고 있어요? 이니셜 설마 뭐 대문자, 소문자 생각하는 거 아니죠? 초기의 이란 뜻이죠. 이것도 꼭 알아둬야 됩니다. Attentive는 연상이 가능합니다. 어떤 뜻이 있을까요? 이 attend 시리즈는 다음에 한번 정리를 하긴 할 건데 이 attentive부터 먼저 정확하게 기억해 두세요. 주의하는, 주의 깊은. 나중에 attend 시리즈는 정리를 한번 할 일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 그러면 왜 where에 줄을 그었냐? 왜 위쪽에 everywhere 이런 데 줄을 그었냐? Where는요, 하나의 접속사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접속사로 쓰이게 되면 뭐 많은 곳에서라는 뜻이고요. 접속사로 쓰였으니까 문장 두 문장이 연결되겠네요. The question's absence. 질문이 부재한 곳에서. 그리고 the events of drama move out of its narrative beam. And가 있으니까 문장이 하나 더 연결됐네요. 1번, 2번. 그 드라마의 사건이, 그 이야기의 사건이 그것의 narrative beam, 이야기의 빗줄기에서 move out, 벗어나 그러한 곳에서 they are at risk of becoming detached. 그것들은 뭐 리스크를 진대요. 이제 detached니까 떨어지는 거, 즉 분리가 되는 리스크를 진다는데 뭐 앞뒤 내용을 정확하게 봐야 알 것 같으니까 일단 대충 where이란 게 좀 특이하지만 where이란 게 하나의 접속사로 쓰일 수 있다. 이걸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otherwise가 선생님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주려고 하는데 otherwise는 꼭 알아둬야 됩니다. 총 세 가지 뜻이 있고 세 가지 다 각각 잘 쓰이니까 꼭 명심해둬야 돼요. Otherwise. Otherwise가 부사 또는 형용사로 쓰일 수 있다는 거 뭐 첫 번째로 기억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가장 먼저 알고 있는 뜻이 뭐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쓸 때는 otherwise가 지 혼자 씁니다. 보통 양옆에 쉼표 쉼표가 붙어 있긴 하죠. 그 다음 두 번째 부사로 쓰인 경우를 한번 볼게요. 다르게, differently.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외에는 굳이 영어로 하자면 in other respect, 그 다른 점에서는, 그 외의 점에서는. Respect가 점, 뭐만, 점 이런 게 있는 뜻인 거 알죠? 예시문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If you are not otherwise engaged. 여기 또 engaged가 나오네. 어차피 정리를 할 거지만 예시문 해석해보면 여기 otherwise는 네가 그 외에 engaged, 약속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런 뜻입니다. 문맥상 나중에 앞뒤 문맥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문맥상 네가 그 외에 다른 약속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런 뜻으로 여기서는 그렇지 않으면으로 해석하면 완전 이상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otherwise가 가진 이 세 가지 뜻을 다 기억을 해야 되고요. 특히 부사로 많이 쓰인다는 거. 일단 부사부터 정확하게 기억해 주세요. 만약에 좀 쉽게 외우고 싶다면 일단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알 거고 other의 t, 지자 디귿 발음이지 다르게는, 그 다음에 이응 어 외에는, 그 외에는 이렇게 두 가지 뜻을 추가해서 외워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engaged의 뜻을 좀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요. Engaged는 많은 뜻이 있지만 지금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것만 외워주세요. 일단 engaged 나중에 추가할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engaged 먼저 뭐뭐 하느라 바쁜 또는 종사하는, 뭐뭐에 종사하는 또는 약혼한 또는 예약된 이런 기본적인 뜻 세 가지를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be engaged in, engage in 이거 둘 다 예약되는, 약속된 이런 뜻도 됩니다. 둘 다 참여하다란 뜻이 기본적으로 있고 그 다음 플러스 알파입니다. 선생님 그럼 be engaged in과 engage in이 둘 다 참여하다란 뜻인데 차이가 있나요? Be engaged in은 그냥 어쩌다 보니 거기에 내가 좀 휘말려 있는 느낌이고 engage in은 내가 적극적으로 어떤 행위에 참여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참여 대신에 종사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engage의 뜻을 알고 be engaged in과 engage in이 둘 다 참여하다, 종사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그걸 기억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그럼 여기 engage는 무슨 뜻일까요? 뭐뭐 하느라 바쁜, 몰두하는의 뜻을 가지고 있었죠. 몰두하는.
그리고 be engaged in은 조금만 추가해서 더 외워보겠습니다. 여기는 하나만 더 추가하자면 뭐뭐 하느라 바쁘다. 자, 이렇게 두 가지. otherwise의 뜻 하나, 그 다음에 where의 접속사형, 그 다음 engaged의 시리즈. 이거는 꼭 기억하시고 나머지 뜻들도 꼭 외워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거 답을 먼저 체크하고, 아, 1번이네요. 체크하고, 자, 그러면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